좋으신 하나님, 좋으신 하나님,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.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. 이렇게 우리 전남지에 함께 하셔서 씨비엠 한국대회 참여할 수 있도록 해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. 주님 세우셔서 오늘까지 인도하셨사오니 언제나 우리가 하나의 공동체로서 서로서로 한 묶음으로서 나아갈 때마다 혼자가 아니고 함께함을 늘 느낄 수 있는 아름다운 역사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.
아멘.
제오십 자 한국대회에 참여하고자 출발하고자 합니다. 저희 이번 모든 일정 가운데 여정 가운데 주의 기름 부심 있게 하시고 십자가의 보혈 아래 있게 해주셔서 악한 영들 다 물리쳐 주시옵시고 온전히 주님과만 함께하는 결과 복된 여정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.
아멘.
마음이 활짝 열리게 해주시옵시고 아버지 큰 은혜를 받게 하여 주시옵시며 성공적인 한국대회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.
아멘.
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, 운전하시는 귀한 분들 축복하시고 주님 함께해 주시옵시며 피곤치 않게 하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 주여 안전하게 잘 운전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시며 우리 모두 함께 달리는 성전에서 좋은 기회 나눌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.
아멘.
우리 출발합니다. 어, 다, 아, 다시 오는 그날 그 시간까지 함께 하셔서 오직 하나님과만 동행하는 귀하고 복된 여정 되게 하실 줄로 믿사옵고 이 모든 말씀 예수님으로 감사하며 축복하고 기도드리옵나이다.
아멘.
우리 만남은 우연이 아니야. 그것은 우리의 바람이었어. 이기에 너와 나의 운명이었기에 그날에 우리 보리라. 새벽 이슬 같은 저들 일어나 뜨거운 가슴 사랑의 손으로 이 땅 치유하며 행진할 때 오래 황폐하였던 이 땅 어디서나 순결한 꽃들 피어나고 푸른 의의 나무가 가득한 세상 우리.
전 대표님 맛있어요? 예, 너무 맛있어요.
네, 아우, 너무 맛있어요. <laughs> 아, 예.
네.
자두야 설탕이야 이거 지금.
목사님 두 개째 드시는 것 같아요.
자두예요, 설탕이에요. 너무 맛있어요.
<laughs> 예.
그날에 우리 보리라. 새벽 이슬 같은 저들 일어나 뜨거운 가슴 사랑의 손으로 이 땅 치유하며 행진할 때 오래 황폐하였던 이 땅 어디서나 순결한 꽃들 피어나고 푸른 의의 나무가 가득한 세상 우리 함께 보리라. 오래 황폐하였던 이 땅 어디서나 순결한 꽃들 피어나고.
경기북부연합회 김양한 회장님께서 힘차게 입장해 주시겠습니다. 우리 경기 한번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오소서 진리의 성령님, 이 땅 흔들며 임하소서. 거짓과 탐욕 죄악에 무너진 우리 가슴 정케 하소서. 오소서 은혜의 성령님, 하늘 가르고 임하소서. 거룩한 불꽃 하늘로서 임하사 타오르게 하소서. 주 영광 위에 부흥의 불길 타오르게 하소서. 진리의 말씀 이 땅 새롭게 하소서. 은혜의 강물 흐르게 하소서. 성령의 바람 이 땅 가득
더운데 더운데 줄 서 있기 힘들어. 커피 한잔 하기 힘들어. 우리 이거 유튜브로 나와요. 회장님 얼굴을 좀 유난히 좀 유난히.
아.
이게 선물이야.
신나게 좀 찍어드려. 어디서 찍을까? 자리 좀 잡아주세요.
어, 파주? 서로 온다, 서로 온다.
뭐 안 변하셨는데? 머리만 하얘 좀 주셨고. 아, 무조건 찍어놔야 돼. 그냥 이게 나중에.